프로 말고 일레븐에서 아, 이번에는 색깔을 뭘로 사지?
바로 이 색입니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자, 이제 한국에서 애플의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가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출시 당일 해외에서 구입한 일레븐 Pro Max를 한 달 정도 사용해 봤는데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 있을 제품이 바로 아이폰 일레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아이폰이 정식 출시하자마자 아이폰 일레븐 퍼플을 구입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 그리고 일레븐 프로와 다른 스펙을 함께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사전 예약했을 시 보통 십 퍼센트 할인해 주었기 때문에 약 팔십만 원 후반대로 구입할 수 있었으며 작년과 다르게 올해의 아이폰은 네이밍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확실히 기존에 있는 텐알이라고 하면 텐에스에 비해 약간 보급형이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일레븐으로 모두 통합하고 이것은 애플의 맥, 아이패드처럼 전문가용은 프로 시리즈, 일반용으로 나누려는 것 같습니다. 프로와 박스부터 비교를 해보면 프로는 블랙, 그냥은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아이폰 사이즈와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어, 텐알과 비교하면 동일한 사이즈임을 알 수 있죠. 찢어졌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색상 퍼플. 이전 아이폰은 애플 로고가 위쪽에 있었는데 일레븐부터는 모두 중앙으로 내려왔어요. 아이폰 문구도 사라졌기 때문에 아이팟 터치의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여기서도 프로와의 차이점이 바로 보이는 게 구성품에서 충전기가 다릅니다. 일레븐은 텐알에 들어있는 것과 동일한 오 와트 충전기가 들어있고 프로는 십팔 와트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거의 세 배가 넘는 충전 속도의 차이가 나죠. 위쪽을 보면 오 와트는 유에스비 A, 십팔 와트는 타입 C를 썼는데 그래서 위에 있는 라이트닝 이어팟은 똑같이 들어있지만 안에 있는 케이블이 일레븐은 A 타입의 케이블, 프로는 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충전기 정도는 똑같이 넣어주지. 마진. 텐알, 텐에스, 그리고 새로운 일레븐과 일레븐 프로 맥스입니다. 이것도 뇌이징 때문인지 이러한 듀얼과 트리플 카메라를 보니까 텐알과 텐에스가 너무 이제는 심심해져 버렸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텐알은 시리즈 중 텐에스, 텐에스 맥스 대비 가장 오래가는 배터리로 만족감이 가장 컸습니다. 이번 일레븐 시리즈부터는 텐알보다 일레븐이 약 한 애플에서 밝히기로는 한 시간 정도 더 가는데 프로 시리즈의 배터리가 대폭 상향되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텐알이 아이폰 시리즈 중 가장 오래가는 배터리 타임을 보여줬지만 이제는 프로 시리즈가 일레븐보다 배터리 타임이 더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배터리가 엄청 오래 가는 것이지 텐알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일레븐 역시 배터리가 오래 가기 때문에 어차피 매일매일 충전을 한다면 일레븐의 배터리로도 충분할 거예요. 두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인덕션이나 마스터이와 같은 놀림을 받았지만 이것을 제외한다면 마감은 진짜 좋아요. 사진으로 보면 갤럭시 노트도 굉장히 예쁘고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물로 보면 애플이 마감 하나는 진짜 기똥차게 잘하네라는 생각이 들었고, 프로 시리즈와의 색상 차이도 있는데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뭔가 어... 고급스러움을 더 많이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고, 미리 일레븐의 컬러도 모두 봤는데 조금 더 이제 대중적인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가 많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레드 색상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프로 시리즈의 이런 색상은 쓰다 보니까 약간 질리긴 하더라고요. 실물로 봤을 때 저는 화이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재의 차이도 있습니다. 일레븐 프로는 스테인리스, 일레븐은 알루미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기에는 프로 시리즈가 유광에다가 어, 조금 더 더 단단한 고급스러운 느낌은 좋습니다. 그냥 보기에 큰 차이점이라면 무광, 유광의 차이가 있죠. 카메라 쪽에 네모난 게 따로 유리로 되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모두 한 장의 유리를 통으로 깎은 것이기 때문에 이게 카메라 쪽의 디테일이 진짜 좋아요. 후면에 있어서도 좀 차이점이 있는데 프로는 무광으로 되어 있고 일레븐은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광, 유광, 유광, 무광 서로 반대가 되어 있어요. 프로를 썼을 때의 장점은 무광이기 때문에 지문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 일레븐은 여전히 유광을 썼기 때문에 어, 지문은 잘 보일 거예요. 저는 한 달간 프로 맥스를 썼지만 솔직히 디자인은 일레븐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인덕션도 아니고 레고도 아니고 눈, 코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텐알을 비교했을 때는 무게와 두께, 크기 모두 다 동일하게 출시했습니다. 하지만 일레븐 프로 시리즈는 배터리가 크게 늘어났기 때문에 전체적인 무게도 많이 증가했어요. 솔직히 일레븐 프로 맥스를 써보니까 얘가 진짜 무거워요. 얘를 들다가 노트 텐 플러스를 들어보면 와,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진짜 무겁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무거워요. 일레븐 프로와 일레븐과 비교해도 육 그램 차이입니다. 하지만 또 일레븐 프로처럼 작은 걸 원한다면 일레븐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한 달간 써본 일레븐 프로 맥스의 디스플레이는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광색역 피쓰리도 지원하고 최대 밝기가 팔백 니트. 이것저것 영상이나 컨텐츠를 즐겨보더라도 스마트폰 중 노트 시리즈와 더불어 크게 흠잡을 것 없이 만족스러운 디스플레이였습니다. 프로는 오 점 팔 인치와 육 점 오 인치 오엘이디를 탑재했고 일레븐에서는 텐에스보다 이것을 조금 더 개선해 애플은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최근 유튜브 앱에서도 에이치디알 컨텐츠 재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에 비해 일레븐은 텐알과 동일한 육 점 일 인치 엘시디를 사용했습니다. 해상도도 동일하고 베젤까지 모두 동일해요. 일 년간 써보니까 해상도는 크게 신경 쓰이는 건 아니지만 일레븐에서 조금 더 증가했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동일한 해상도라는 건 좀 아쉽죠. 베젤이 두꺼운 것도 좀 아쉬운데 특히 일레븐이나 텐알의 베젤이 두꺼운 이유는 엘시디 컨트롤러를 위한 공간 때문에 조금 더 베젤이 두꺼워요. 게다가 얘는 에이치디알을 지원하지 않죠. 그래서 프로 시리즈와 외관적으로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것이 디스플레이예요. 이번에 프로 시리즈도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만 베젤이 조금 더 증가했거든요. 그래도 프로와 비교하면 베젤의 차이가 좀 아쉽습니다. 처음 쓸 때는 베젤이 좀 많이 거슬렸고 또 쓰다 보니까 괜찮긴 한데 또 주위에 막 노트 텐을 구입하거나 갤럭시 에스 텐을 구입한 친구들을 보면 그때는 크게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에 엄청 민감하지 않고 완전 높은 수준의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게 아니라면 그래도 엘시디 중에서는 좋은 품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도 충분히 괜찮아요. 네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프로와 일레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망원 카메라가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일레븐 역시 망원 카메라가 없다 뿐이지 줌은 가능합니다. 물론 망원 카메라가 있는 것만큼 두 배 광학 줌의 퀄리티는 나오지 않지만요. 하지만 초광각, 광각은 프로와 하드웨어는 동일하게 탑재하며 야간 모드까지 어, 망원을 제외한다면 기능은 똑같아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폰에서 줌 기능을 많이 사용한다면, 즉 망원을 주로 쓴다면 프로로 구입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풍경 사진을 많이 찍고 망원을 잘 쓰지 않는다면 일레븐을 구입해도 충분한 것이죠. 그리고 텐알과 비교했을 때 전면 카메라가 칠백만 화소에서 천이백만 화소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잘한 스펙들입니다. 텐알, 텐에스, 텐에스 맥스는 에이 십이를 사용했지만 아이폰 일레븐은 모두 에이 십삼 Bionic이 탑재되었습니다. 애플의 프로세서는 사실 다른 것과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따라줄 만큼 성능이 좋은 프로세서이죠. 그리고 일레븐부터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저장 공간입니다. 프로와 비교했을 때 가장 작은 용량은 육십사 기가로 시작하지만 얘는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얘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중간부터는 두 배 이상의 용량 차이가 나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일레븐에서 돈을 조금 더 주면 프로를 갈 수 있다 보니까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닐까 싶어요. 다음은 방수입니다. 이것도 꽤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작년은 아이피 육십칠과 아이피 육십팔의 차이, 올해는 둘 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동일하지만 일레븐은 이 미터 수심에서 삼십 분 견딜 수 있고 프로는 사 미터 수심에서 삼십 분 견딜 수 있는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또한 모두 생활 방수 수준으로 된다는 거지 일부러 물에 담그는 행위는 수리의 거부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아이폰 일레븐을 가장 크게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아이폰 일레븐은 구십구만 원부터, 일레븐 프로는 백삼십구만 원부터, 일레븐 프로 맥스는 백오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다 큰 차이가 나버리죠. 생각해보세요. 내가 사십만 원을 더 지불하고 프로를 사야 하냐, 아니면 화면이 더 큰 걸 원한다면 오십육만 원의 차이인데 이 돈 주고 프로를 살 가치가 있을까? 차라리 저라면 위에 스펙을 보고 꼭 프로를 써야 하는 게 아니라면 아이폰 일레븐을 구입하고 남는 돈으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나 다른 것을 구입하는 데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나라들을 보면 아이폰 일레븐의 평균 텐알 대비 오 퍼센트 정도 가격이 내렸는데 한국은 가격이 내리지 않고 그대로 출시했다는 것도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 프로 시리즈가 스펙상 뛰어난 것은 맞지만 하지만 가격도 뛰어나죠. 여기서 애플은 가성비를 위해 일레븐은 대중적인 스펙으로 만들고 가격도 낮춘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제품을 비교했을 때 다른 것보다 디스플레이와 망원 카메라가 일레븐 대비 확실하게 좋을 뿐 나머지는 거의 비슷비슷하거나 큰 체감이 어렵기 때문에 사십에서 오십육만 원을 더 지불할 수 있다면 프로 시리즈가 역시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아이폰 일레븐 또한 좋은 스펙이기 때문에 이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텐알을 일 년간 썼기 때문에 갈아타야 하나라고 고민을 한다면 딱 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년 동안 텐알의 카메라를 자주 썼다? 카메라를 자주 찍으면 갈아타고 아니면 일 년 더 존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배터리 타임 테스트, 그리고 어 이제 카메라를 한 달 넘게 써봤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이제 삼십 일에 도착하는 거 스테인리스 스틸 하나랑 알루미늄 두 개 한번 비교해 볼게요.